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윤석열 정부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바보들아, 문제는 경제야. 전국이 곪아 터졌습니다. 민생 곳곳에서 곪아 터지고 있는데 정부는 회복하고 있다고 뻥뻥 헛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물가가 안정기에 접어들었다며 최근 물가 상승률이 2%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월 소비자 물가는 2.6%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실제 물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석유류 가격이 8.4%로 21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석유류 가격입니다. 이 석유류 가격이 곳곳에 영향을 미쳐서 물가는 천정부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축수산물이 1년 전보다 5.5% 올랐고 농산물이 9% 올랐습니다. 사과와 배는 전년 동월 대비 각각 39%, 154% 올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년 동월 대비 물가 상승입니다. 경제 성장률은 이번 2, 4분기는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2%입니다. 작년 내내 기재부는 이야기했습니다. 상저하고일 겁니다 라고 작년 내내 떠들었는데 경제가 아주 어려웠습니다. 아주 어려운 경제 과정에서 끝내는 상저하저 경제 성장률 1.4%를 찍었습니다. 이번 상반기에서 조금 나아지는 듯 했으나 이 경제 성장률은 이제 2, 4분기에 마이너스 0.2로 돌아섰습니다. 마이너스 성장률이라뇨. 윤석열 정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이런 상태에서 티메프, 티몬 위메프 사태 피해액은 1조 원을 넘어설 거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티몬 위메프 사태는 벌써 예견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대책을 세우지 않았지요. 카카오 먹통 사태 등으로 인해서 정부가 충분히 대처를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처하지 않고 이 사단이 일어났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농산물 가격은 줄줄이 폭증했는데도 불구하고 물가가 안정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 윤석열 정부는 식사도 안 합니까? 제가 얼마 전에 식당에 갔습니다. 갔더니 삼겹살 가게에서 상추가 없습니다. 사장님께 여쭤봤습니다. 사장님, 상추는? 이렇게 했더니 의원님 모르세요? 상추 가격이 얼마나 비싼데. 상추?
못 갖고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국회의원이 왔는데도 상점 주인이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상추값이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라고 말입니다. 상추값도 전달 대비 57%가 증가했습니다. 배는 전년 동월 대비 154%가 증가했습니다. 물가가 고공을 찌르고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계 금융위기는 3주 만에 8천조 이상이 증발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기침을 하면 우리 대한민국에선 폭풍이 일어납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아주 하락, 하락, 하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경제가 이렇게 좋지 않으면 소상공인들이 위험합니다. 법인들이 위험합니다. 제가 오늘은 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024년 상반기 지금입니다, 여러분. 2024년 상반기이고요. 2022년 상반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상반기 파산 법인이 4,500개입니다. 그런데 2024년 상반기에 파산 법인이 987건입니다. 200%를 훌쩍 넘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워서 어떻게 삽니까? 이렇게 힘들어서 어떻게 삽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윤석열 정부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바보들아, 문제는 경제야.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클린턴이 한 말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클린턴 말도 하고 싶지 않은 지경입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래서 우리가 꼭 필요한 민생회복지원금 특별법을 마련했습니다. 왜요? 정부가 하지 않으니까요. 제가 국회 행정안전위원장 시절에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국회에서 의결했습니다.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주고 그것을 지역화폐 형식으로 신용카드에 적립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경제가 살아났습니다. 경제 마중물이 필요한 이 시점이 바로 골든타임인데 윤석열 정부는 쳐다도 보지 않고 그 윤석열 정부의 꼭두각시는 이 민생회복지원금을 줘서는 안 된다며 필리버스터까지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경제를 다 망가뜨린 윤석열 정부. 그런데 이제 경제를 살려야 하는데 경제 살릴 생각은 않고 휴가지에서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